노래 괜찮아요? 네. 노래 제목이 뭐라고요? 진아야입니다. 여러분들 앞으로 많은 사랑 주셔야 될 곡이고요. 꼭 기억해 주셨다가 진아야 들어주시고 노래방 가면 한 소절 불러주시고 오늘 이렇게 공연을 보시고 집에 가셔서 내일 동네 개모임이나 가셔서 아니 어제 음성에 어제 박서진이 왔다 갔는데 그 진아야라는 노래 괜찮대 뭐 이러면서 소문 좀 내주시고 <laughs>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미스터 트로트 투를 출연하면서 어, 예. 아유 고마워요 누나. <laughs> 아유 여기가 집이세요? 아유 고마워. 애기도 데리고 왔어. 누나 애기예요? 누나가 애기라고요? 환장하겠네. <laughs> 미스터 트롯을 출연하면서 제가 불렀던 노래를 한 곡 들려드릴까 합니다. 나훈아 선생님의 붉은 입술 들려드릴게요. 박수 많이 주세요.